무료 쿠션 스크마미 슈퍼노바
스쿠나미 슈퍼노바.
나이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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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퍼
스쿠나미 슈퍼노바. 진짜
나이퍼.
짜.
짜증나면 짜증나 어쩔 거면 저쩔라 시발놈아 시발놈 아그 닥쳐.
정말 웃겨. <laughs> 정말 웃겨.
아유 그냥 얘 현질을 치. 근데
응? 응, 비밀이야.
현질을 치.
어, 하지 마, 하지 마. 아니, 그냥 하지 말라. 아니, 하지 말라고. 이게 현질이야? 아니지. 아, 하지 말라고. 지팡이 하나면 끝임. 상어가
난 데릴까 이렇게 데릴까
아, 하지 말라.
Lucky block.
아니, 아니, 하지 말라고, 씨발.
데릴까 이렇게 데릴까 이렇게.
Lucky block.
현질이라 했지, 이 새끼야. 아니, 기다려봐. 바로 갈 거야. 어.
자, 설마 설마
어, 레전더리!
방구기
레전더리! 어, 가져가?
시끄리 하나도 안 나왔노.
가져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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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고, 멍청아.
시끄리 하나도 안 나왔노. 시끄리 하나
안 질러, 안 질러. 안 질러, 안 질러. 이거 봐, 이거 봐.
뭐. 근데 어차피 나 그거 풀 수 있는데?
<laughs> 응, 나가면 끝, 응, 나가면 끝, 응, 나가면 끝, 응, 나가면 끝, 응, 나가면 응, 나, 응, 나, 응, 응.
아유 그냥 아유 촌 졸라 쉽노?
내 마우스 보이냐?
안 보여.
이게 바로 이십만 원짜리. 테이크랑 똑같은 거야.
안 물어봤는데?
봐봐.
안 물어봤는데. 아휴.
테이크랑 똑같은 거 보이냐? 아, 너무 좋다. 너무, 너무, 너무 좋다.
난 내 친구가 오천만 원 현질 줬는데. 나 그래서 다 샀어 이미.
이걸로, 이걸로 드래그 할 수 있어.
오천만 원이야.
좋다.
응.
응.
부럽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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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니 이딴 거 없죠? 이딴 거 없어. 으밖에 못해요. 아유, 그냥. 어디 아파? 이영아.
예.
터졌어?
네? 지가 집회에서만.
너 니한테 한 거 아닌데? 질렸노?
넌 너한테 한 거 아닌데?
니 나한테 했는데? 저 친구들 뭔 소리야?
아니,
외국어 아니야? 아유, 중국 사람 그냥 북한인이랑 가라 그냥 탈북해가지고 아유 월북하고 탈북하고 아유 그냥 북한인에서 북한인이 왜 입영됐는데 갑자기 이제 한국으로 와가지고 탈북한 다음에 니가 다시 전, 전쟁으로 환생해가지고 어쩌라고.
난 북한인이야. 응, 난 북한인이다. 응, 니 아빠 뒤져. 니 아빠 뒤져. 니 아빠 뒤져.
지가 지폐들이 망해?
야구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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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구르지.
지가 지폐들이 망해? 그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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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임정민? 누가 임정민? 임정민도 누구지 모르죠? 아유 그냥 애석씨 성대모사 아니야? 아유 그냥 이 새끼 하나도 안 똑같아. 얘 내가 더 똑같겠다. 아유 그냥
하긴 그렇긴 해.
이거 하면 그냥 그냥 어 그냥 갓난애기 수준이야.
아, 너가
어 아파?
그러니까 너랑 성격 똑같아.
아유 그냥 아유 그냥 머리에 잘 장이 있어가지고 지적 장이 아니야 초롱이야?
장애인이.
그래 그 초롱이 엘렐렐라. 음 어쩔 니 고추 다리 일 센티미터 고추 다리 어다지 고추 다리 일 센티미터 니 뭐 그냥 백 미터 마라톤이냐? 아유 그냥 마라톤이야 마라톤이야?
네네네네. 우쭈 나는 거지. 장애인 새끼는 지금 하면 안 돼, 안 돼, 임서영.
너 너 이거 너
저런 새끼들 너무 심해, 임서.
너 널 붙이고 있는데 지, 지가 맞, 맞다고 이 키, 뭐 병신 아니야. 진짜 어, 야 아픈가?
라라라라라라, 너만, 너만,
뭐란 거야? 외국어 쓰네.
너만
외국어 쓰네. 한글 못 배웠나?
씨발놈아, 임서영 개 씨발놈아.
한국어 못 배웠나? 한국어 못 배웠다?
임서영 개 씨발놈아.
한국어 못 배웠어?
임서영 개 씨발놈아.
못 배웠어? 못 배웠냐고?
임서영 개 씨발놈아.
못 배웠노? 불쌍하네.
임서영.
불쌍해. 불쌍해.
한국어 못해도 니보다 점수는 잘 나오죠. 개 불쌍하네, 개 불쌍해. 어떻게 외국인이 한국어 한국인이구나.
안 물어봤는데.
내가 물어봤는데?
난 이제 안 궁금한데? 혹시 찔렸어? 혹시 찔렸어?
야구르지, 야구르지, 야구르지.
뭐가 야구르다는 거야? 이유를 다 설명해봐. 이유 설명 못하면 넌 아이큐 한 자리로 알고 있을게.
어이, 아저씨, 손 들어! 손 들어! 손 안 들면 쏜다. 새끼야. 개새끼. 나 칼 있어. 총도 있어. 정말, 이 아저씨 이상해. 이 아저씨 이상해. 얼른파.
일단 넌 빼고요. 넌 빼고요 한다니까 고마운 놈. 이거 그거 그런 장애인들은 상대 안 됩니다. 뭐라 뭐라 그거 안돼 안돼 그런 심한 말 안돼. 이 새끼야 저 장애인 같다 알아도 괜찮아. 뭐라 너?
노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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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노 노잼 노잼 아 노잼 아 노잼 아 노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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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 노잼 일로와 노잼. 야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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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말이나.
안녕하세요.
라이브 방송 중 컴퓨터 터졌습니다. 라이벌에서 다이아가 떴습니다. 진짜로요. 진짜로. 제가 지금 오늘 브론즈 쓰리를 드디어 찍었는데 다이아를 만든 거 있죠? 전 사실 랭커였던 걸까요? 맞다고요? 네, 감사합니다. 아니면 구독, 맞으면 좋아요. 아니, 아님, 맞으면 좋아요. 맞아, 맞, 맞으면
먹, 먹을까요? 한번 먹어볼까요? 네, 알겠습니다.
안 돼요.
한번 먹어볼까요?
안 됩니다.
두 개나 먹어볼까요, 그러면?
안 됩니다.
그럼 다섯 개 먹어볼까요?
안 됩니다.
그럼 백 개 먹어볼...
다 꺼! 저, 그, 엄마 없냐?
개새끼. 빨 병신 새끼야. 빨 새끼야.
쟤는 안 먹으면 안 돼. 이 새끼, 아유, 그래.
하지 말래?
하지 말라고.
그래?
이러니까.
너 따라하는 건데?
난 말 안 했는데.
아니, 아닌데?
뭐라는 거야? 웃기냐? 뭐라는 거야?
뭐? 너 따라하는 거지?
응.
너 고양이 새끼라고 알겠어?
이 말이야. 이 말이야. 이 말이야. 이 말이야. 이 말이야. 어디 아파?
에, 거기 있잖아.
그러니까 조용히 하라고 좀.
니가, 니가 시끄럽게 했잖아.
지가 시끄럽겠잖아. 아유 그냥 댓글은 대신 나 구독 해버릴까 그냥.
거북이야, 죽여버려.
아유 못 죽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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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죽이자.
거북이야, 빨리. 너 아무도 안 하는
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.
너 친구 죽여, 죽이면?
뭐? 응, 죽여봐 죽여봐. 동물학대 신고하면 돼.
난 니가 그럼 죽이냐? 내 전재산 매일 줄게. 내 용돈까지 합쳐서 줄게. 어떤데?
응? 응?
거북이 죽이냐, 니가?
응?
그럼 내가 내, 내 용돈 아무것도 안 받고 니한테 내 용돈 줄게. 왜 이래? 그럼 넌 용돈, 얼- 니 용돈 지금 얼마야? 어? 에, 니 지금 용돈 얼마야? 어?
용돈이 뭐야?
아, 맞다. 너 용돈 없구나.
얘 핵이야.
알아? 못생김. 너무 잘한다. 딱딱딱.
나도 사실 핵이야.
그건 좀 맞는 거. 그래도 당연한 거예요.
얘 핵인걸?
아니?
맞다고 알겠어?
아니, 당연히 그거 해놓고 왜 사람이야? 응? 당연한 게 이건. 나 그냥 해야 될까?
필요 없네.
응, 니 보여주겠지? 아까 본 다 죽이. 아까 반 죽, 다 죽이겠지. 그래도 안 맞췄어. 이게 맞아. 이게 당연히 맞는 거야, 이게. 아! 알겠어, 모르겠어. 새끼 한번 죽여버려. 네, 구독.
답은 나왔네. 답은 나왔네. 너지?
아, 잠깐!
너가 모스님 꼬신 거지?